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태화산입니다. 오늘은 작품 소개를 하겠습니다. 며칠 전 인제로 탐석을 갔었는데요. 그날 좀 좋은 녀석을 몇 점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보여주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이 작품입니다. 1편 영상에서 잠깐 보였었죠. 지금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볼수록 아주 잘 나왔습니다. 아주 첩첩산중이죠. 이 녀석은 사이즈가 거의 한 40 정도 되고요. 고가 장도 40이 조금 넘겠습니다. 두께는 한 17 정도? 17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리고 뒤쪽도 보시면 뒤쪽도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고, 인제 특유의 돌이죠. 이렇게 보면은 좀 거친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수마가 잘 돼 있고요. 그렇다고 이쪽 남한강 돌이나 이런 돌보다는 이제 수마 상태가 그렇게 뭐 좋지는 않죠. 남한강 돌에 비하면. 그래도 이렇게 눈으로 보면 거칠어 보여도 막상 이렇게 직접 실물로 보시거나 이렇게 만져보시면 수마가 잘 됐다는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첫 번째 작품이었고요. 요건 인제 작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이거는 지금 자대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 이렇게 연출을 해놨습니다. 인제 특유의 돌이죠. 예쁩니다. 색상도 좋고 사이즈도 아주 적당하고 들어있는 무늬도 아주 신비롭습니다. 인제돌이 이렇게 이제 인제 구름석이라는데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옵니다. 칼라며 색상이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우, 이거는 씻지를 않았더니 여기 모래가 아직도 그냥, 아우, 아이고, 모래가 그냥 있네.
이렇게 인제돌은 처음에 보셨던 작품이나 이런 색상의 작품을 위주로 탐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사이즈도 첫 번째 녀석과 거의 같습니다. 사이즈는 무늬만 틀릴 뿐이죠. 정말 온갖 뭐 무늬가 돌 안에 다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신기합니다. 이렇듯 인제돌이 매력이 많습니다. 매력이 많고 여러 가지 석질의 돌도 보고 왔는데요. 세 번째 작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인데요. 목석인데, 이것도 인제에서 나온 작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머니와 개가, 아주머니는 쭈그려 앉으신 자세고, 강아지는 털썩 주저앉은 자세죠. 여기 귀, 주댕이 부분, 앞 발 부분, 꼬리까지 아주 잘 갖춰졌습니다. 무늬가. 여기 보시면 까맣게 눈도 있어요. 이렇게 인제에는 이렇게 다채로운 석질의 돌들이 나오더라고요. 물 속에서 이 녀석을 발견했는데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떨어져 나갔습니다. 자연파가 생겨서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수마는 다 된 상태고요. 만약에 이 돌이 이렇게 살아 있었더라면 아주 더 좋은 작품이 될 뻔했습니다. 이 녀석 사이즈는 고가 한 25 정도 되고 장도 한 그 정도 되겠네요. 두께는 보시면 이렇게 뒤쪽도 옆에 자연파 제외하고는 뭐 깨짐이 없습니다. 좋지만 아쉬운 작품입니다. 그래도 너무 문양이 뚜렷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연출도 해봤고요. 그리고 다음 작품은 이쪽 작품을 또한 더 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영춘에서 나온 작품이고요. 우리가 말하는 흔히 팥죽석이라고도 합니다. 지장천 돌인데요. 진짜 입석으로 나왔는데 잘 나왔습니다. 큰 나무 아래 사람도 한 명 있는 것 같고요. 아주 칼라도 좋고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이렇게 뒤쪽으로 배가 조금 물렀습니다. 하지만 그림 쪽은 평면 쪽이라 상관이 없습니다. 이 녀석도 보면 볼수록 아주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고 사이즈가 고가 35 정도 되고 장은 20, 두께는 옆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물빨이라 그러죠. 물빨도 잘 받고 문양도 적절한 구도와 맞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실런지 모르지만 제가 보기엔 잘 나왔습니다. 이 작품이 세 번째, 네 번째 작품이었고요. 또 한 작품은 지금 소개해드린 녀석은 요번 장마에 나온 작품입니다. 이거 내가 소개를 했나 모르겠네. 이 작품이고요. 이 녀석은 노지에서 나온 작품입니다. 노지에서 나온 작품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나무에 걸쳐 앉은 노승으로도 보이고 여기 보면 개도 한 마리 있는 것 같고요. 옆에는 어미개, 새끼개, 노승이 쉬고 있는데 밑에서 노승을 쳐다보는 그런 모습으로 봤습니다. 저는. 진짜 볼수록 칼라가 진짜 끝내줍니다. 흠이 있다면 여기 약간 오래전에 떨어나간 파가 있고요. 뒤쪽은 아이고, 하여튼 장이 25, 고가 한 17 정도, 15에서 17 정도 되는 작품입니다. 요 녀석은 제가 예전에 많이 직접 노지에서 나온 작품이고요. 그리고 저 작품도 요번 장마에 나온 작품이고요. 또 한 작품은 이것도 조금 대작입니다. 대작이고, 이 작품입니다. 뭐라고 설명할까요? 여기 월이 달이 약간 번져서 아쉬움이 있는 작품인데요. 번진 부분에 포장을 한다면 번진 게 아니라 구름에 가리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모암이며 구도, 그리고 색상, 월의 위치, 포인트까지도 아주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옆으로는 작은 구름도 이렇게 있고요. 이 밑에 받쳐주는 이 그림도 큰 구름 문양도 아주 적절히 잘 조합이 됐습니다. 이 작품은 40에 40에 40 정도 됩니다. 40에 40 정도 되고 두께도 요 정도, 뒤쪽도 깨짐없이 잘 나왔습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잘 나왔고요. 밑바닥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돌의 장점은 이렇게 보시면 월석으로도 감상을 하실 수 있고, 이쪽 면을 바닥으로 세우시면 요렇죠. 요렇게 나오는 거죠. 한 요 정도 깊은 수반에 묻으신다면은 또 고승의 모습도 이렇게 나오는 그런 작품입니다. 멀리서 한번 잡아볼게요. 1m 10짜리 동수반에다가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인제 작품 그리고 영춘, 이렇게 두 가지 지역의 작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잠깐 밖으로 나가서, 밖에도 인제 작품이 두 점 지금 양석을 시키려고 세워놨는데 있어! 있어, 있어! 요것도 그날 인제에서 가져온 작품입니다. 사이즈가 거의 40, 30 정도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작품 소개를 했고요. 커피 한잔 하고 가. 장마가 끝나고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더위에 조심하시고, 아무튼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막바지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태화산이었습니다.